꼭 여기에 불러서 차는 말은 말 없었잖아.
아, 안 돼. 그거 돌이라서 안 돼. command야, 그거.
나 하나만 하는데 어떤 유튜브에서 밑에 토치 설치하고 막 하던데.
아, 그래? 근데 이거 command 안 되지 않아?
불무님, 그가 왔어요.
어? 뭐가?
그가 왔어요.
그가 K가?
응.
아이씨.
어이, K.
K. 야, 지가 셀. 말을 안 해.
아니, 죽을 뻔했어.
그 2레벨이면은 그거 할 수 있죠.
많이 늦게.
와, 잠만!
어, 뭐야, 타이너.
이거 1분. 이거 한 방에 자라.
겁나 뛰어.
그 한 방에 자라. 그 1.5.2 이전까지는 한 방에 자라, 그거.
역시 낮은 버전. 안 돼, 근데.
케인님, 들어와요.
네.
그거 내가 그걸로,
그가 피를 내라, 피를 내라.
네.
그거 오면, 케인님 오면,
네.
야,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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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그 네이버에 그거 있어요.
아직 철곡이 없어서 안 돼. 철곡이 없어서 안 돼.
네, 마.
Texture pack.
아, 큰일 났다. 와, 개빡친다.
이거 소 증식시킨다.
음,
아니, 분명 있는 게 없었는데 지금 다 생기는데 갑자기?
얘들아, 애나차, 레벨업,
저기 어벤져스 생겼는데요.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레벨업.
어벤져스.
네, 저기 스켈레톤이랑
좀비랑, creeper랑.
머리에 은박지 쓰인 좀비랑, 예, 여러 가지 있거든요.
야, 여기 다이아 있어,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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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그거 철곡이 없어서 안 돼. 형 철 몇 개 있어?
나 철 3개. 아, 타이너.
어, 구워.
가자, 가자, 가자.
아, 또 있네.
구워.
큰일 났네. 아, 또 죽겠다.
니니님.
네.
지퍼님.
네네.
제가 그거 돌 줄게요. 돌 가져가.
여기 석탄 좀, 여기 상자 좀 만들어, 상자.
아, 예. 이해했어요. 잠깐만. 저 상자 들고
야, 여기.
여기 상자 좀 만들어봐.
갈게요, 제가.
잠깐.
여기
상자, 잠깐만,
여기,
상자 좀 만들어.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드릴게요. 잠깐만.
여기, 따로 하나 하루에 나왔다.
철 굽는다?
아, 구워, 구워, 구워.
상자 어디다 놓을까요?
철 굽는다, 석탄으로.
이거 아니, 상자 어디다 놓을까요?
상자 아무 데나 놨다. 밖에 왔다, 밖에, 밖에.
불무님 한 대 때려봐도 돼요?
그러니까 밖에 어디요?
왜?
그냥요.
<laughs>
저 마이닝 해보러 가봐도 되나요?
일단 여기다 이런 거 넣어놔. 그래, 갔다, 갔다.
자.
어,
아, 나 겁나 뛰어왔다.
어.
케인님 왜 안 와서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이 감자를,
아, 저 갔다가 지금 와서.
이거 빨리 흙을 더 사야 돼.
자, 이따 우리 이 집 철거해, 빨리.
아,
철거해.
<laughs> 케이님, 설마 혹시 여친 생겼어요?
뭔 소리예요.
어머,
어머.
어머머.
케이가?
아니, 왜냐면은, 원래
야.
나무 좀 줘봐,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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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코마님.
어디 갔다 오셨다길래.
코마님 어딨어?
혹시 이거 다, 혹시 다 돌검으로 바꾼 건 아니지, 나무를?
나 마이닝 룸에 있는데.
<clears throat>
돌검에
설마,
진짜야?
나무검으로 바꿨죠, 나무검.
아, 나,
진짜야?
어.
아니, 근데 저게, 저 사업이 은근 짭짤한데 지금 다 잃게 생겼거든요, 지금. 나무도 한 개? 지금.
이게 돌검 있잖아.
야, 근데 코마님 나무 캤지 않았나요?
어,
어딨어?
누나한테 있어?
어.
아,
여기, 여기.
감자를 굴,
지퍼님.
네.
여기 돌검 있어. 돌검 가져가.
돌고 있어요? 아, 근데 저기 진짜 어벤져스 개세거든요? 앞에
여기 돌검 가자니까. 돌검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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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탱커 좀비 한 명이랑요.
가자, 가자, 가자.
아, 와보세요. 진짜. <laughs> 보고 이제 소리 지르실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 제가 몇 명 죽이긴
기다려, 같이 가, 기다려, 같이 가. 같이 가.
했거든요? 근데 조금밖에 없게, 한 4명인가? 있을걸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가자. 오, 야.
4명 쌓여있죠? 4명. 은박지 시인예 2명이랑, 뭐야, 여기 어디야? 오케이. 저기 은박지 시인예랑, 예.
오, shit! 오, shit! 오, shit!
이거 미쳤다니까, 여기.
<laughs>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진짜?
오, shit.
미쳤다니까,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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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가 데미지 개세.
뭐야, 뭐야. 아, 잠깐. 좀비가 땅걸로 막 들어와놨다 나오고 막 그러는데요?
오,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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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씨, 이건 아니야. 이거 진짜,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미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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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아.
Command, command 일로, 일로, command 일로, command 일로, command 일로. Help, help.
왜요?
아, 이게 여기구나.
우리 지금 사업 다 망하게 생겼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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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자, 가자.
빨리 오세요.
Command 이거 가자, 가자.
음,
저 앞에, 저 앞에, 빨리 저 앞에. 앞에, 앞에. 여기 어벤져스 있어.
아,
이 상점 그거구나. 많이 받네.
아니, 분명 생긴 걸로는 쟤네가 나쁜 녀석들이 맞는데 우리가 더 나쁜 녀석이, 뭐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죽였습니다.
아, 저, 돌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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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건.
네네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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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 레벨 2 찍었으니까 마이닝 게임 하간다.
뭐야, 뭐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어딨어?
여기서 그냥 레벨 랩작 해야겠다.
자, 자, 자. 뭐야. 뭐야.
좋다.
아침 됐어.
죽었어요?
아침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아침 됐어. 이거 그냥 시간마다 바뀌는 거야.
저기 땅굴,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잠깐.
은박지 어디서 나오는지 알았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여기 있구나.
이거 나무 좀 줘봐, 나무 좀.
예스, 예.
누나, 나무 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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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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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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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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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지, 너.
돌게.
죽였어, 죽였어.
나 일단 나 집에 갈게. 나 마이닝 하러 갈게.
예, 저도 하려고요, 이거. 같이 하러 가죠.
기다려봐. 나 마이닝 한 사람당 하나씩 들어와야 돼.
아, 그래? 나 그럼 한번 도박하러 가자. 야, 재밌다, 이거.
도박 그거 에메랄드, 도박, 필요 없으면 에메랄드 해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에메랄드 해야 돼?
어, 에메랄드로 티켓 20개 바꿀 수 있어.
아, 그러면은 지금 혈석님이 그러면 1분 동안 그거 하고, 제가 그 다음에 또 1분 동안 할게요. 1분밖에 못하니까, 2레벨당.
아, 근데 칩으로 하는 거잖아, 이거. 맞지?
응, 그건 칩으로 해야 돼.
에메랄드에서 칩으로 하는 거잖아. 나 칩 한 개 있는데.
응, 에메랄드. 어, 있어? 그럼 해. 아, 칩은 그거야.
뭔데?
칩은 경포야, 경포.
아, 그렇네.
티켓, 티켓으로 해야 돼.
음반은 뭐야?
음밥 몰라? 그거는?
minecart 있고. minecart는 또 뭐야? 약탈. 약탈 섬세한 손길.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지금 마이닝에 다이아 2개 나와 있거든?
아, 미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다이아?
아, 또 죽게 생겼는데? 아, 살려, 와, 개어이없다. 와, 개빡친다.
이거 빨리 그걸 줘야 돼, 나한테.
레벨 4였는데.
플레이 레벨. 아니, 이거 레벨이네.
아니, 그러니까 티켓 소모해서
뭔 소리야. 이거 레벨 마이너스로 돼 있잖아, 플레이가.
레벨하고 같이 소모되지 않아?
아니야, 레벨만, 몇 개는 레벨이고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런가? 몇 개는 티켓인가?
그런 거 같은데. 다 레벨이 돼 있는데?
그런가?
한번 레벨 한번 할게. 야, 레벨 맞네!
몰라, 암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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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오, 에메랄드! <laughs>
어,
우와.
나 룰렛으로 레벨 나왔어, 개꿀.
어, 어, 어,
어,
어, 어, 에메랄드? 어, 티켓 바꿔, 그걸로.
잠깐만, 한 개 더.
에메랄드, 에메,
와, 저 여기 진짜, 저 여기 악당 속을 찾았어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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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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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어, 금!
죽어라.
금! 야, 금 3개 나왔어. 야.
어, 금?
아, 금조각, 금조각, 금조각. 야, 잠시만. 한 번 더.
아,
라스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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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와, 금이면 돈 엄청 벌었, 돈 엄청 벌었는데?
다이아!
미쳤네.
너무 텐션이 너무 up인데? <laughs> 막, 월드컵, 지금 월드컵 시작했어요?
다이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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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조각이 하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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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봐.
벌써? 와, 뭐야, 씨!
금벌럭이 금조각 하나고 다이아가 금조각이 두 개야.
아,
아.
그리고, 야, 당첨되면 레벨 하나 다시 복구돼.
미쳤네.
야, 이거, 야, 그게다. 이걸로 돈 벌자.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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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아, 어벤져스가 얘네구나. 아, 아파.
금! 나이스! 금! 아, 금조각 4개.
그, 어벤져스 속을 찾았어요?
야, 나 끝났다.
어, 찾았어. 아, 쟤네 아파.
야, 야, 이 게임 끝났어, 야. <laughs> 나 금자가 4개야, 벌써. <laughs>
빨리 끝내요, 빨리, 제발, 좀.
야, 이거.
자기. <laughs> 네.
에메랄드로 칩이나, 그거 쿠폰 바꿀 수 있어. 어, 뭐야.
6.
아, 너 맞니?
어, 골드 인간 4개.
어, 골드 4개. <laughs> 야, 야, 이것도 답인데.
이것도 답인데? 몇 나오냐?
오.
5. 5는 뭐야?
왜, 미쳤어!
꽝인데?
여기 은박지 전사 있어요, 형.
너 다,
아이언맨!
꽝이네, 꽝이네.
아이언맨! 형이라 불렀어, 씨, 진짜 놀라가지고, 씨.
아, 나 이거 해볼래. 나 이거 해볼래. 나와봐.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얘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몇 대 때렸는데 안 죽, 죽였어. 저 당근 얻었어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형.
맞아, 맞아. 이거 고르는 거네, 여기서. 레벨 5개를 얻을 건지, 레벨 1개 얻을 건지, 그거 하는 거네.
응.
우와, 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진짜, 씨.
예, 남자 한 방이다, 남자 한 방이다. 남자는 한 방이다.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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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아, 빨간색. 야, 그거네. 야, 여기 색깔이 3개 있어. 안에. 그, 이제, 저기, 색깔 맞추는 거야, 이걸.
아예, 잠깐만, 이거 그거네. 우리 주사위가 이거 보드게임이네. 전체 큰 거. 큰, 몇이야?
4, 4, 4, 1.
하나. 금?
아.
금이다!
금 4개. 나 4개 얻었어.
네, 이거.
이거, 여기 보드판 있잖아요. 보드판 큰 거. 여기 보드판이야.
아, 이걸 뭐 해서 어떻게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얻는 거지.
오. 야, 난 이거 할래. 나 이거 개 좋아, 야, 이거. 잠깐만. 야, 야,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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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아, 배고픈 누가 남
잠깐만, 저 엄청난 데 찾았어요.
아, 다블럭, 씨. 퍽! 안 해. 가위가보.
잠깐만, 혈석님, 저 여기 와봐요, 한번.
어?
저 지금 개쩌는데 들어왔거든요?
네네네. 아, 나 못 가, 못 가. 말해, 말해.
거기, 뭐지, 몬스터 있는데, 지금, 아니, 가딜님이라도 와보세요.
상자 있죠, 상자. 상자 있어요, 상자?
가딜님. 저 이거, 어떡하죠? 아니, 상자는 있었는데, 제가, 잠깐만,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하죠?
위로 펄츠.
이거, 게임 터졌는데요? 잠깐만. 야, 너가 넘어오면 안 되는데?
금블럭, 금, 야, 금, 야. 야, 가디라, 야, 가디라. 저거 칙블럭 장착으로 끝나. 칙블럭. 제발. 끝내자, 우리. 한 번에, 한 번에 끝내자.
에메랄드잖아.
레드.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티켓 얻으러 갑니다.
<laughs> 야, 잠깐만, 이 티켓.
큰일 났다.
이거 티켓으로 상점에서 그거 살 수 있거든. 에메랄드, 아니, 뭐지?
야, 이거 티켓 해가지고 우리 행운 뽑자.
아니야. 아, 큰일 났어. 오케이, 살았어.
응, 행운 뽑자.
야, 나 에메랄드 한 개 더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금저가 줘.
이거 행운 뽑자, 행운.
금저가 줘. 금저가. <clears throat> 야, 금저가 개 많아. 야, 커마님. 말해.
음.
뭐 먹고 싶어.
일단 흙부터 사, 흙부터 사, 흙부터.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 16개를 흑블럭을 다 바꿔?
그게 충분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커마님 말해, 오늘. 다 사줄게, 내가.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도 되나요?
응?
아니요.
자메이카 통나무 치킨 내가 어제 먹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네.
아, 맞다. 어제 커마님 톡방에.
네, 꼬마님 그거 아니면 안 드신다고 어제 저한테 말하셨거든요.
<clears throat>
아, 먹고 싶었단 말이야. 덕분에 다른 치킨을 먹긴 했었구만.
아씨, 미친! 이 지옥에 나가라, 이 그지 같은 놈들!
알았어.
네? 아, 저 좀비 떼들이요, 방금 저 다. 여기 아이언맨 있어요.
누나 나무 좀 줘봐.
나 상자에 있어.
네?
응,
아, 여기 있다. 이거 좀 꺼낼게. 꺼내야지, 그러면.
봐봐, 이 쓰레기 같은.
아, 난 한번 마이닝 가야지.
뭐야, 또 뭐야. 공포영화 찍어?
커마님, 커마님.
응,
이거. 심어. 여기 갱에 넣어놓을게요.
응, 응.
여기 감자 있어.
응,
지망.
응. 불모님,
어?
팁 필요하시다 했죠?
칩? 어.
응. 이거.
아, 칩.
아니, 칩은 그거 경포야.
아, 칩은 나중에, 칩은 나중에.
그건 경포야.
칩은 나중에.
칩 경포야, 경포, 경포. 경포 포션.
나 이거 우클릭 할 수 있는데.
하지마.
아, 우클릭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내 거.
자, 일단은.
나 이거 철곡 좀 만들게, 철곡.
야, 나 이거 금저가 한 개 더 할게. 잠깐만.
나,
아, 미친. 씨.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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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지퍼님.
아.
아니, 아, 제가 저 지금 템만 가지러 가다가 계속
잠깐만요. 우리 근데 우리 K님 왜 안 와?
잠시만요. 지금,
우리 지퍼가 여기
잠깐만요.
우리
많아졌구나.
템만 다시 구하고 올게요.
그러니까 우리 K가 안 보이더라. <laughs>
야, 사탕 하나 좀 캘게.
응.
저기 템만 다시 구하고 올게요.
잠깐만.
진짜 저 완전, 아니, 완전 더러운 데 있어요.
템만 먹고 와, 템만 먹고 와.
아니, 진짜 완전 더러운 데, 뭐지?
근데 지퍼님.
네.
무기 들고 가시죠. 뭐, 무기 없이 가는 것 같은데.
아니, 무기 없어도 충분히 가는데, 저기는. 근데 진짜 저기 완전 더러운 게 뭐냐면요.
충분히 가놓고 해놓고는 잘도 지는데.
저 저기 0레벨에 상관이 없는데, 아니, 그니까, 저기 왜 죽냐면요. 그, 뭐지? 아, 양옆으로 생겨요. 양옆으로. 네. 뭐 살 수가 없어요. 아, 나 코인도 있었는데.
그러면 무기를 드시지.
아, 잠깐, 저 코인으로 싸우고 있거든요? 코인이 더 세요, 지금 내가 보기에는. <laughs> 뭐라는 거야. 와, 안 돼. 야, 너 돌아가, 돌아가.
코인 있으면 일단 코인을 가지고 오면 되는데. 그냥 서울 생각하지 말고 오면 되는데, 왜?
어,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때려볼라, 진짜.
오케이. 아, 야, 괜찮아. 아, 야, 괜찮아. 금방, 금방 이김, 금방. 지금 코인으로 때리는데 걔 많이 죽거든요? 야, 이거 왜 죽냐, 근데.
코만네, 이거, 나 이거, 곡괭이, 이거 나 철점 가져갈게.
음,
철곡 여기 있어, 철곡 여기 있어.
돈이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네.
다이아 두 개 있거든? 마이닝에. 그렇게.
잠깐만. 나 일단 한 번 뒤질 것 같거네, 이거.
이거 우리 금으로 갑바 맞춰야 돼.
됐어.
왜 그물로 갑바 맞춰, 그물에 돈 금이 보이는데.
아니, 그 금으로 갑바 살 수 있어, 보호 갑바.
나는 금갑바로 말할 줄 알았다.
그걸 왜 맞춰.
<laughs>
차라리 황금 사과를 만들겠다, 씨.
야.
저 일단 당근 하나 얻었습니다.
오케이.
공짜로. 네. 당근 하나, 코인 2개, 그 다음에 좀비 티켓 2개, 그 다음에 돌검이랑 나무검 하나.
원래 캐네, 나 이상한 캐네.
이때까지 실적입니다, 이게. 네. <laughs> 자, 힘들다, 돈 벌.
내가 할 말이야.
차라리 낚시가 더 잘 벌릴 수도.
아니에요. 여기, 이거 진짜 개꿀인데, 이게 왜냐면 이게 탐험을 하면 상자가 있거든요, 계속.
누나 생선 몇 개야?
나, 오케이.
두 개?
야, 일단 우리 나무도 많이 구하자.
여기 아니야. 씨, 와봐봐.
그냥 빨리 뼈를 갖고 와.
자자.
상자에 뼈 있던데. 응.
있어? 그럼 나무 캐.
아, 근데 뼈는 나한테 그걸 물으면 안 되지. 야, 여기 다이아 3개로 횡 뽑을 수 있다.
누나 뼈 써. 응.
나 잠시만요.
아,
야.
<laughs> 혁신이에요, 혁신. 아이폰. 야, 씨. 좋다.
아,
어? 이 자식 아까 날 죽였던 놈. 오케이.
이거 할 때, 하고 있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내가 과연 방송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게임하고 <laughs> 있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다,
놔두고 돼.
여기 다이아랑 철.
그리고 지금 내 컴퓨터 뒤에 벌레가 있다는 걸 잘 알 수 있어.
겁나, 겁나 무섭겠다. <laughs>
잠깐만.
형, 철곡갱이 다 썼으면 줘.
여기.
다 약했어?
아, 다이아 깼어.
아,
에이, 나도 하고 옴.
커만이 집 줘봐. 집 줘봐.
아, 진짜.
뭐야, 이거, 올드코인 뭐야?
아, 그러면 지금 내가 저기 눈에 들어올 것 같다. 나 지금 내 눈앞에 바로 벌레가 있다니까?
아, 어떡해.
잡아.
봐봐.
와, 미친 거 있다, 여기.
야, 그냥 잡을 수 있어.
뭐지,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이미 잡았지. 커튼 뒤에 있으니까 문제지.
야, 미친.
아니, 좀 죽지 말고 좀 오라니깐요, 언니.
아니, 저 여기 지금 그거, 거기, 뭐지? 그, 던전이라 해야 되나요? 거기 찾았거든요?
아니, 던져 찾기 좀 보다는 일단 템을 다 회수하고 다시 먹고 다시 오면 되잖아요.
아니, 거기 미로예요, 나가는 게. 그래서 지금 힘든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아,
아, 나 진짜, 아, 입에 다 나왔는데? 나 문 앞에서 죽었어요.
맞네. 한번, 내가 침대 보스 해줄게요.
네네.
네.
아, 근데 저 그거 있잖아요. 그 뭐지?
여기 자요.
네.
저 여기 정장 입고 와인잔으로 때리는 애 있는데요?
아, 그래요?
뭐예요, 얘? 네, 뭐예요, 쟤?
걔요? 몰라요, 저저.
처음 봤는데 다이아 갑옷 막 그런 거 아닐까요?
나는 도박하러 가야겠다. 필요 없는데. 야, 외쳐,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야, 이거 에메랄드 외치면 끝나.
수영하에 철근
에메랄드. 아, 이거 챗블럭. 우리 챗블럭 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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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게임 끝내자. <laughs>
책 보려고 하면 뭔데?
챗블럭이야, 엔딩이야.
아, 그래?
응, 내가 알아.
도대체 엔딩이 그, 카지노에 있는 거야?
몰라.
엔디 카지노 했다고?
뭐지?
빨리 끝내자.
아니, 엔디 카지노.
이거 한번 토치작 해봐야겠다.
블럭. 챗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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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챗블럭.
왜 저럴까?
아, 금, 아,
금 4개.
한번 죽어야겠다.
님들아, 나에게 도움을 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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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가 벌레를, 아, 일단 이거 우리 집에 모니터 뒤에 창문이 있는데 그 창문을 가려도 약간, 네, 커튼 같은 게 있는데 그 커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응,
뒤에 벌레가 있었고, 나는 지금 그 벌레를 무슨, 뭐라 그러지? 이게 정리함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지금 막고 있는데,
응.
아, 진짜.
커튼 뒤에 벌레가 있어.
커튼지에 벌레 있다고?
응, 기다려봐.
아니, 왜?
커튼 뒤에 공간이 아니라 커튼 뒤에 벌레가
저 한번 죽이세요, 님님님. 저 한번 죽여주세요. 아,
<laughs> 뭐야, 뭐야. 자, 저 WDDZ는 누구예요?
K!
케이지.
K님 들어오셨구나.
일단 어딨어?
태연 뭐하다.
응?
빨리.